안녕하십니까. 네, 여기 산중에 보면 마른 줄기들이 쓰러져 있습니다. 꽃이 폈던 흔적도 보이고요. 또 이것은 마른 잎입니다. 이 줄기를 보면 마디가 있습니다. 네, 이 식물이 마디풀과의 싱아입니다. 이 싱아는 겨울에 잎과 줄기가 마르는 풀 종류입니다. 그러나 뿌리는 나무처럼 굵습니다. 찔레와 함께 어린 시절을 떠올리게 하는 추억의 식물입니다. 봄에 어린 줄기를 꺾어서 먹으며 놀았던 식물이고요. 생채로 샐러드나 데쳐서 무침 등 나물로 이용하면 좋습니다. 네, 우리나라 특산식물로 전국의 낮은 산기슭에 자생합니다. 밭둑이나 하천둑 같은 곳에 주로 자생하는 같은 마디풀과의 수영하고는 모습이 다릅니다. 네, 이 싱아는 2m 이상 키가 크고요. 흰 꽃이 핍니다. 그러나 수영은 60에서 70cm 정도로 작고 붉은 빛이 도는 꽃이 핍니다. 그러나 신맛은 수영이 더 강합니다. 네, 약재로서는 뿌리를 캐봤습니다. 잎줄기가 겨울에 죽는 풀이지만 뿌리는 이렇게 나무처럼 굵습니다. 뿌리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일부만 떼어냈습니다. 네, 잎줄기는 나물이나 생으로 먹고요. 이 뿌리를 약재로 씁니다. 한방에서 약재명을 싱아 또는 산모라고 합니다. 맛이 시고 찬성질입니다. 이 싱아에는 수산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뿌리에 많이 들어있고요. 그래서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습니다. 그런데 이 싱아에 들어있는 유기산은 몸 안의 무기수산을 유기수산으로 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살아있는 유기수산은 인체의 독소를 제거하고요. 장의 기능을 원활하게 해주며 변비를 치료하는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몸속의 독소를 깨끗이 정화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이 싱아 뿌리는 관절염의 특효약입니다. 관절염에는 이 뿌리를 씻어서 소주에 담가서 한 달쯤 지난 후에 노란색으로 우러났을 때 소주잔으로 한 잔씩 하루에 3번을 복용합니다. 심한 관절염으로 일어서지 못하고 앉거나 누워있던 사람이 이 싱아뿌리 담금주를 이용하고 거뜬하게 걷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특히 관절에 물이 차고 열이 나는 습성 류머티즘에 효과가 빠릅니다. 류머티스 관절염의 특효약입니다.
네, 그 외에도 위궤양, 위가 밑으로 처지는 위하수, 곽란, 소화불량 등 위장병의 효능이 좋고요. 소변을 잘 보지 못할 때와 각종 피부병, 일사병, 열사병, 적백리, 토열, 해열, 황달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 네, 소주에 담그거나 약재로 이용할 때 주의점은 이 겉껍질에 불순물이 아주 많습니다. 이 겉껍질을 이런 식으로 살짝 벗겨서 이용합니다. 네, 겉껍질을 벗겨 말린 약재에는 하루에 15 내지 20g 정도를 달여서 이용하고요. 피부병에는 달인물이나 뿌리를 지져서 발라주면 효과가 있습니다. 네, 오늘 관절염에 좋은 싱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